안녕하십니까. 정비조합과 총회 진행자 국토계획경제연구원 유영학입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은 도시가 형성이 되고 또 도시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도시는 성장을 거치게 되고 또 성장을 한 뒤에는 쇠퇴기를 맞이하게 되죠. 그러면 이 도시의 쇠퇴기에 접하게 되게 되면 그 도시는 그 시대에 맞추어서 새롭게 정비를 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도시 재생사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따라서 도시가 만들어진 지역은 시간이 지남으로써 사람들의 역동적인 활동으로 도시에 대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게 되죠. 본 영상물은 현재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각 조합들을 위해서 또 처음 시작되는 조합들의 경우에는 시행착오를 좀 줄이고 사업이 신속하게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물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본 영상물을 보시고 사업을 진행하는 데 방해할 목적으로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한 목적으로 이런 영상물을 보시거나 또는 조합에 어려움을 주지 않기를 바라고 또 그런 분들의 전화 또 상담 사양하겠습니다. 본 영상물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일 장에서는 총회와 관련된 가장 일반적인 이론, 다시 말해서 규범과 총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 이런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이 장에서는 사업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는 추진위원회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미 조합 단계로 진행된 곳에서는 추진위원회가 별로 필요 없게 느껴질 테지만 그래도 한번 살펴보시면 조합을 운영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새로 시작되는 구역에서는 이 추진위원회 단계 살펴보시면 사업 진행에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추진위원회에서 처음 진행했었던 것이 종국적으로 사업이 완료될 때까지 그 영향을 모두 주더라는 거죠. 추진위원회 첫 자식이고 첫 단추입니다. 첫 자식에 대해서 큰 애정이 있는 것처럼 옷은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옷을 잘 입게 되는 것처럼 그만큼 중요합니다. 삼 장에서는 총회 진행에 관련된 경영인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선거를 할 때 어떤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좀 소상히 다뤘죠.
그런데 이 선거제도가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꼼꼼히 살펴보셔야 될 걸로 보이죠. 자, 이렇게 경영의, 경영인을 선출하는 것까지 삼 장에서 정리를 하고 나면 이제 조합으로 옮겨가죠. 창립총회 후 조합으로 옮겨가게 되면 조합에서 발생되고 있는 각종의 총회와 안건, 그리고 맨 뒷장에서는 조합의 경영에 대해서 소상히 살펴보도록 하죠. 조합의 경영 관련해서는 인적인 관리로서의 경영과 물적인 관리로서의 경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 총회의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죠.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장에서 정비조합과 총회 부분에서 저희는 총회의 개념에 대한 얘기를 나누기로 했죠. 근데 제일 절에서는 총회의 의입니다. 근데 총회의 의 부분에서는 법적인 것, 규범적인 것, 이런 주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죠. 가장 재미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잘 알고 계셔야 기본적인 틀을 잘 잡을 수 있죠. 지루하시지만 잘 보시죠. 먼저 우리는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현재 정비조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법은 법이 제정된 목적이 있죠. 그러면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렇죠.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어, 주택시설, 다시 말해서 주거환경이 불량한 지역에 정비 계획을 수립을 하여서 정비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주택을 개량하는 사업, 이렇게 해서 주거환경을 쾌적히 하고 그리고 또 도시생활을 활성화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정비사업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의 법의 목적이죠. 자, 그런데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서 진행하는 법의 목적이 말씀드린 것 같은 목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을 우리는 법의 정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정의를 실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죠. 그런데 이 정의를 실현하는 방법은 구체적 타당성에 맞추어서 사업을 진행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그 조합들의 특성에 맞추어서 개발을 진행하는 것이고, 이 법적 안정성이라는 것은 어떨 때는 이렇게 적용이 되고 또 저럴 때는 다르게 적용이 되게 되면 서로가 굉장히 혼란이 오겠죠. 그래서 안정적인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법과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의 목적 중 정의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구체적 타당성으로 우리 조합의 특성에 맞춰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할 것이냐, 아니면 법과 절차에 따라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할 것이냐, 양자 간의 선택을 해야 된다면 법적 안정성이죠. 대한민국의 사법부 대법원에서는 법적 안정성을 구체적 타당성보다 우위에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 조합에서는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의 절차에 따라서 꼭 사업을 진행을 하셔야 되죠. 그러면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에서 지금 현재 이와 같은 법의 목적을 실현하고 타당하고 안정적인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법이 제정되고 있는, 제정되었던 내용을 보면 먼저 통합이 되었다는 것이 첫 번째의 꼭지가 되겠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이런 아파트를 건설하는 사업 관련해서 법이 참 많았죠. 도시개발법에 의해서는 재개발이 진행이 됐고 주택촉진특별법에 의해서는 재건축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영세민들을 위한 주거환경개선법에서는 그 영세민들을 위한 취락지역을 이동하는 등 이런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법이 산재해 있다 보니 어떨 때는 이런 법이 적용을 하고 또 다른 때는 이런 법을 적용을 함으로써 법적 절차가 상이한 것 때문에 사실상 사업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이러한 부조리한 점을 해결한 것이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이고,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를 건설하는 사업은 원칙적으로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에 따라 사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에서의 그 큰 특성이고 목적이라고 보면 선계획에 의하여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죠. 옛날에 이런 아파트 사업을 진행하고자 할 때는 좀 문제가 좀 있었죠. 어떤 문제냐면 건축사 사무소에서 심부름하시는 분들 또는 법무사 사무실에 서류 수발하고 심부름하고 다녔던 분들이 우리 동네에 와서 우리 아파트 건설합시다 이렇게 바람을 넣습니다. 그러면 주민들이 생각할 때는 그 사람 말이 다 옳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을 진행하고자 출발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집을 지어놓고 보니 그 지역에는 집만 짓는 것이 아니고 도로도 필요하고 공원도 필요하고 공공시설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러한 공공재에 대한 책임을 아무도 짓지 않더라는 겁니다. 결국 아파트가 건설된 지역은 도시 기능이 더 엉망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수정하기 위해서 이제는 모든 곳에서 사업을 진행할 때는 계획을 수립하고 계획이 된 곳에서만 사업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조합원님들이 살고 계신 지역이 정비계획이 수립이 되었다는 것은 기회입니다. 따라서 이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지역사회가 발전이 되고 또 여러분 모두도 재산증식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꼭 잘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에서의 목적이라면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여서 사업을 진행해야 되죠. 도시민주거 환경정비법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또 힘을 주어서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주택촉진특별법 시대로 이런 아파트 단지 구성을 할 때는 이사님들끼리 모여서 주민들의 의견과 이런 통합 과정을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집행이 됐죠. 이름으로써 민원이 발생이 되고 소송이 발생이 됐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연이 되고 소송 문제 등으로 인해서 조합원들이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 사업을 진행을 할 때 조합원들이 사업 진행에 참여하고 그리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제도를 준비해 놓은 것이죠. 따라서 사업 진행 과정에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소식지도 보내야 되고 설명회도 해드려야 됩니다. 또 총회는 필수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죠. 그 외에도 요즘은 사업 진행 과정에 있어서 모든 내용을 인터넷에 공개하도록 되어 있죠. 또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는 사업 진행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요청을 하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보장이 되어 있죠. 따라서 이제는 민주적 정당성에 의해서 사업을 진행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 경영 후 투명성을 둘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가끔 사고 나죠. 근데 옛날에 이 사업을 진행했던 우리 선배님들 중에서 물론 일 다 잘 하셨죠. 그 중에서 몇 분은 이 재개발 사업장에 들어오는 돈 내 돈이라고 생각한 분들 계셨죠. 그래서 이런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도둑놈들 속을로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현재 조합이 약 이천팔백 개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 동창회 나가보세요. 이천팔백 명 정도 되면 별아별 사람 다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잘못되었다고 해서 그 동창이 다 나쁜 것이 아닌 것처럼 어느 조합에서 문제가 발생이 됐다고 해서 그 모든 정비조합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이 잘 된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더 섬세하게 다루어서 법이 제정이 되었는데 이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용했던 모든 자금의 내용은 결산보고를 해야 되고 감사보고를 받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죠. 자, 세 차례에 걸쳐서 주식회사 외부인의 감사인의 법률 규정에 따라서 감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조합이 설립됐을 때, 두 번째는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을 때, 세 번째로는 준공이 되었을 때는 이 조합과 아무 관계가 없는 외부 회계인이 내려와서 보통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감사를 하게 되죠. 그러면 그 감사 보고 내용은 관청에 보고하고 여러분들에게 보고하는 이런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또 업체를 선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적당히 조합장에 아는 사람이 와서 장판도 깔고 전기공사도 하고 이런 일이 허다했습니다. 이제는 안 됩니다. 정비사업의 경우에는 정비사업의 업체 선정 기준에 맞추어서 총회의 결의를 통해서 선정을 하도록 법이 규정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투명한 사업 진행을 위한 법적인 준비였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분배의 경적, 분배의 적정성입니다.
사실 도시미주거 환경정비법에서 가장 잘된 부분이 있다면 바로 분배의 적정성이죠. 지금 현재 조합이 약 이천팔백 개 정도 되는 조합들 중에서 이미 사분의 일 정도는 입주를 했죠. 지금 사업 진행하시고 있는 분들은 지금 뒤돌아가고 있는 처지입니다. 근데 옛날에 사업을 진행했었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원주민들의 입주율이 보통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있죠. 어느 곳을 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재입주를 합니다. 아, 따라서 이런 분배의 적정성이 실현이 됐다는 겁니다. 아, 이런 것들이 도시미주거 환경정비법에서의 목적으로 정하고 있는 것들이죠. 아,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도시미주거 환경정비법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 목적사항 중에서 우리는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주택 불, 주택이 불량한 지역에 정비계획을 수립을 해서 정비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주거환경을 쾌적히 하는 것 외에 하나 더 더해졌죠. 도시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을 하나 더 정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해부터는 도시 중심 부분의 개발이 활성화될 것이다. 예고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는 국가와 국가의 경쟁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 경쟁은 도시와 도시의 경쟁 시대로 바뀌었죠. 우리 대한민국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이 면적이나 인구로 볼 때는 메가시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외람되게도 지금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메가시티 반열에 오르지 못하고 있죠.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도시 기능이 엉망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번에 도시민주거환경정비법이 개정이 된 것은 도시 중심부를 활성화하고 도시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것만큼 대한민국이 이제 메가시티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에 대한 목적과 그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에서 지금 정하고 있는 원칙 부분, 이런 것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 개발에 관련된 것이 어느 날 갑자기 만든 것이 아니고 역사를 가지고 있죠. 이 역사를 좀 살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